역대상 이십오 장의 본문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까지 왔는데 여전히 성경을 읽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 성경의 인물들, 가문에 따라 그 형제들과 아들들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을 향한 예배, 섬김을, 섬김을 맡은 여러 인물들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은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하고 있는 모습, 그 세세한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지는 않았지만 성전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춘 자입니다. 성전을 전제로 예배 형식을 만들고 찬양대를 조직하기도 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시편에 기록된 칠십 편이 넘는 시, 찬양시를 기록할 만큼 다윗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그 법궤가 돌아올 때에 기뻐 춤추던 자, 뛰놀던 자가 다윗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함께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을 구별하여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의 섬김의 자리에 찬양대를 조직하는데 군대 지휘관들과 함께 이것을 논의하였다는 게 우리에게는 좀 의아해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좀 의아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우리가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많은 전쟁과 또 역대상이나 그 후에 기록된 전쟁도 보면 찬양대가 앞장서고 군대가 그 뒤를 따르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든 전쟁이 주께 속하였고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그들은 찬양하며 찬양대가 앞장서고 그 전쟁을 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대와 군대가 완전히 별개의 조직이 아니라 떨어질 수 없는 하나의 그룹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전쟁을 통해서도 보지만 오늘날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때, 영적 치열한 전쟁터를 싸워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말씀을 찬양으로 읊조리며 앞장서는 자가 모든 예배자들임을 생각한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군대와 찬양대가 함께하는 것이 그리 어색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앞서 제사장 가문을 그 아론의 후손들 중에 두 가문을 택하여 이십사 반차, 스물네 번의 조직을 통하여 교대로 섬기게 하였다면 오늘은 그 레위 자손 중, 레위 자손 중 세 가문을 통하여 찬양대를 조직합니다. 아삽과 헤만, 여두둔. 이 중 아삽이라는 이름은 아마 익숙하실 것 같습니다. 시편에서 아삽의 시라는 제목이 붙은 시편들이 열두 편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몇 편 몇 편인지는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아삽의 시라고 기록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삽이라는 이름은 낯설지 않습니다.
여기서 찬양대로 조직된 또 하나의 가문인 여두둔의 가문은 우리에게 좀 낯선 것 같지만 시편에도 세 편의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인도자를 따라 성전에 오르며 부르는 노래 가운데 여두둔의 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헤만이라는 이름이, 이 이름 역시도 낯설 수 있지만 헤만의 가문은 고라 자손으로서 시편에 보면 열한 편이 넘는 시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삽의 시, 고라 자손의 시, 어, 이런 제목은 우리에게 익숙하기 때문에 어, 이 헤만이라는 이름보다는 고라 자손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더 익숙합니다. 앞서 제사장들이 이십사 반차를 따라 조직되어, 조직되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보면 팔 절부터 삼십 절에, 삼십일 절에 이르기까지 이십사 반차, 그 제비 뽑아 순번을 정하고 그 찬양대로 섬기, 섬길 수 있는 그 조직, 그 가문과 형제들과 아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세 가문 중에 특히 오 절을 보면 헤만에 대해서 조금 부각시키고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영감의 찬양으로 왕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선견자로 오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문 중에 특별히 이 헤만이라는 자만 그러, 그러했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대로 조직이 되고 앞장서서 찬양하는 모든 이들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치중한 자들이 아니라 여호와의 크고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대로 조직이 된다는 것은 성령의 중재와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찬양의 중요한 요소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감당하는 신령한 노래, 우리가 가문을 세우고 그 아들들을 세워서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다. 비파와 수금과 제금을 잡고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다. 이 본문이 두세 번 반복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노래는 그 원어적인 의미로 보자면 예언하는 것, 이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언이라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예언은 미리 내일의 일을 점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찬양대가 예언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운율 있는 기도, 그 노래를 통하여서 많은 이들에게 대언한다. 그것이 찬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 아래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언자적 사명임을 우리는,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찬양의 가사와 멜로디가 개인의 감정에 치중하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찬양은 본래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만방에 알리는 소리입니다. 이것이 찬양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각 지방의 언어로 방언을 하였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각 지방의 언어 방언을 알아듣지 못했지만 각 지방에서 온 사람들은 자기의 언어로 알아들을 때 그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과 그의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그들이 들었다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찬양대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예언하는 자들이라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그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소리쳐 전하는 것이 찬양대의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을 나타내는 것, 열방에 전하는 것, 드러내는 것, 그것이 찬양대의 예언적 사명, 찬양의 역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라. 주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때 미간에 새기고 팔에 감으며 문지방에 새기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마음에 새기라는 의미이죠. 오늘날 유대교인들은 지금도 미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이고 팔에 가죽끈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끈을 감고 문지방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깁니다. 마찬가지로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기억 장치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유대인에게 하나님께서 유월절과 여러 절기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게 하신 것처럼 찬양으로 읊조리며 가르치게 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기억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음악의 장르는 다양해졌지만 찬양의 이유는 그 대상이 되는 하나님을 기억함, 여기에 있습니다. 찬양의 핵심은 음악과 멜로디의 중독성이 아니라 그 안에 품고 있는 가사가 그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전에 찬양위원회에서 찬양대 세미나를 진행했던 적이 있는데 그 강사 목사님께서도 우리 찬송가에 기록된 찬양들을 보면 대중가요, 일반 가요를 가사를 바꿔서 우리의 찬송가로 들어오기도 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익숙하고 불려지고 들려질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찬양이 될 수 있다. 그렇게 가르치셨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수많은 찬양들 속에도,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안에서도 세상에서 유행했던 유행가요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찬양의 가사로 변화되어 많은 성도들에게 오늘날도 즐겨 부르는 그런 찬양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어떠한 중독성과 멜로디에 우리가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사에 새겨져 있고 담겨져 있고 우리에게 들려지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겨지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과 은혜를 기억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이요, 함께 고백하는 찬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멜로디로 들려주고 기억하며 함께 공유할수록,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귀한 사명을 맡은 이들이 찬양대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조직된 찬양대와 찬양단이 있기도 하고, 성경에도 보면 이십사 반차에 따라 찬양대를 조직했는데 조직되고 세워진 자들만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느냐? 아니지요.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제사장적 사명, 예언자적 사명, 사도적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명하신 모든 사명을 포괄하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백성들의 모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정해진 자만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찬양대가 조직된 것은 조직적으로 질서 있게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다윗 때부터는 성전과 성전을 중심으로 정착된 그곳의 예배를 중심으로 시스템과 프로그램, 전체적인 예배 큐시트들이 세워지면서 조직적이고 질서 있는 예배를 세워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직을 세운 것이지 이들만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타나는 그 모든 찬양의 고백은 예언적 사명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어린, 지금은 커서 자신들이 씻지만 어릴 때 씻겨주면서 제가 우리 말씀 암송 찬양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먼저 그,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런 찬양들, 암송 찬양들을 불러주면서 함께 씻었습니다. 제가 왜 그 찬양을 불렀을까요? 아이들에게 들려줬을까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 아이들에게도 들려지고 전해지고 기억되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두 번은 제가 계속 부르다가 좀 시간이 지나니까 따라 부르기도 했어요. 지금은 커서 자기들끼리 씻지만 그렇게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때 앉아서 읽혀주는 것, 들려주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찬양하면서 들려주는 것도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전해주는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서로 다른 세대를 연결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서로 다른 시대를 연결해 줍니다.
또 찬양은 각기 다른 민족과 문화를 연결해 줍니다. 왜냐하면 그 찬양 안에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모든 피조물의 찬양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에 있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시대를 초월하고 모든 세대를 초월하고 모든 민족과 문화를 초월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육체로 막힌 담을 허무셨는데 우리에게 초월하지 못할 시대와 세대와 시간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되시기에 우리의 찬양은 우리의 오랜 믿음의 조상들이 불렀던 그 찬양과 통하고, 우리의 자녀 세대와 찬양하는 그 모든 찬양과 통하고, 언어는 다르고 문화는 다를지라도 동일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찬양하는 모든 열방과 민족 가운데 찬양으로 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는 이 노래는, 이 찬양의 가사는 동일해야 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것은 말씀에 근거하여 동일한 하나님을 고백해야 합니다. 나의 기쁨과 간절한 감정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우리가 노래해야 할 이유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뻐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찬양의 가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한날을 허락하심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향수를 드림보다 찬양을 드림을 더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림으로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가치 있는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의 옷을 주셨네. 우리가 아까도 함께 고백하였는데 오늘 하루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히시고 새 사람을 힘입게 하시고 찬양의 옷을 입혀주신 것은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찬양의 제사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몸의 제사가 되어 영적인 예배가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끊어지지 않는 찬양으로 모든 시대와 세대와 민족을 연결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